와, 볼락 사이즈.
오, good shot. 오.
야, 어,
아니야, 똑같아. 어, 뒤에 존나 따라온다. 이게 대댐인데?
그네. 확실히 지렁이가.
일 타 일 피네. 어, 바닥 찍기도 전에 계속 무네.
야, 뭐, 뭐. 아니, 근데 납골이, 납골이 이게 이런 게 쉽지가 않아. 우리 여기는
어우, 배댐이 작아도 애가 힘이, 어우, 이쁘게 생겼다. 아, 좋됐다. 농어, 아, 저 황어 같아, 황어. 아씨.
와,
아, 랜딩 안 될 것 같은데. 저 보이죠?
너무 큰데?
아니, 오른, 오른쪽으로 가, 오른쪽.
어? 왼쪽으로 갔어?
제발. 제발 살려줘.
뭔데? 이게 뭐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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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돼. 아,
아, 뭔데 저거 뭔데?
아, 학꽁치.
뭐?
<laughs> 씨발, 난리 났네, 씨. 잠깐만요. 아이씨, 어디가, 씨발.
야, 여기 밑에 있다.
어이, 사이즈 존나 큰데. 어이, 씨발. 어.
야, 뒤에, 뒤에 애들 따라온다.
아, 오지 마. 아씨. 어, 사이즈 너무 큰데. 자, 한 번에 가자, 깔끔하게. 알지? 얼굴 붉히지 말고 서로. <laughs> 준비됐지? 준비됐지?
아이씨, 너, 너무 큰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지? 아이씨.
잊어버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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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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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미안하다, 미안하다.
내가 황어 있다. 내가 황어 있다 말했지.
아, 아, 제발.
어? 이게 물고 있으면
아니야, 아니야, 안 돼! 안 돼! 씨.
에이, 어, 에이, 밑으로 오세요.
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했지?
안에 넣어버려.
<laughs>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했지? 치지 말라 했지? 거기 가지 말라고. 그거 아니라고. 한 번에 깔끔하게 가자, 이? 응?
안에 넣어버려. 안에 넣어버려. 안에 넣어버려, 그냥. 안에, 안에 들려주더라. 어?
<laughs> 씨발.
어머, 어머. 에이, 손님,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손님, 이쪽이. 아!
아, 아, 씨.
에이, 손님.
아이씨. 아니, 에스테레여가지고, 씨.
에이, 손님, 진짜 똑바로 하셔야 돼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아,
자, 이쪽으로 오세요, 손님.
아, 말 안 듣네.
안 되겠네, 이거. 에이, 예, 이쪽으로 오세요.
아, 아, 아,
아니, 그냥 모르겠다, 이거.
아이씨, 이제 그만. 이제 그만. Stop.
왜 리트리버? 예?
Retrieve 안 한 것 같은데?
오!
터졌어. 아, 아이씨.
바늘이라도 살려.
와, 씨발. 어,
바늘 빼, 일단. 바늘부터 빼.
어, 제대로 걸렸어.
큰 거 아니야? <laughs>
오, 오. 고기 겁나 튀었어. 물겠다, 이번 거. 잡힐 것 같아요.
예. 먹이 사냥하고 있어요, 지금 저기. 여기 앞에서 피딩하고 있어. 예, 바로 앞에 있어. 우와, 입에서 멸치 나오는 거 보여.
사이즈?
<laughs>
감는 거보다 크다, 근데.
두 배는 큰 거 같은데요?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, 이제. 형님. 형님. 잡는 거 보여드린다고, 이제. 말이 막 씨가 바로 되지, 얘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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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. 오, 방어다, 방어다. 방어, 방어. 어우, 어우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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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방어다, 방어, 방어. 다 나온다, 다 나와.
비패네.
야, 사진 좀 찍어라. 야, 야, 야.